너가 모자라서라냐 모자란 건 용기 나 채워줄 건 응원 힘을 내.
지금부터 와일드카드 결정전 케이티 위즈와 삼성 라이온즈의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수원 케이티 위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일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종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구 리 초구 빗맞았습니다. 좌익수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주재욱 선수입니다. 세 개의 홈런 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삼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오 리 여섯 개의 홈런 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 삼 구 맞겠습니다. 삼 구를 때립니다. 유격수 쓰리아웃. 일 회 말로 갑니다. 케이티 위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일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조용호 선수입니다. 두 개의 홈런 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 잡았고요. 타석의 이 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육 푼 삼 리 네 개의 홈런 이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뜁니다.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양준혁이 이동합니다. 양준혁이 잡았습니다.
힘 있는 타자에게 떨어지는 공을 선택할 때 철저하게 낮게 가야 합니다. 지금은 조금 위험했어요.
삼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이 리 네 개의 홈런 초구 보겠습니다. 들어옵니다. 백오십팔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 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유한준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오 푼 여섯 개의 홈런 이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몸쪽인데요. 백오십팔 킬로미터 빠른 거
지금은 큰 거 한 방이 있는 타자 상대로 신중한 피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풀카운트로 갑니다. 육 구째 풀카운트 승부 잡아당겼습니다. 육 구 파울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풀카운트 승부 칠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 처리합니다. 잔루 일 루 공수 교대합니다. 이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일 루 쪽 파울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 타구인데요. 센터 쪽에 안타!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육 리 여섯 개의 홈런 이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초구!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일 루 던지고 들어갑니다. 노아웃 일 루 찬스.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득점권 상황에서 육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오 리 한 개의 홈런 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번트 자세입니다. 됐습니다. 아웃, 원아웃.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삼 루 이 루. 칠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네 개의 홈런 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호잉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홈송구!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팔 번 타자 박성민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팔 리 세 개의 홈런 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초구 파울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유격수죠. 유격수! 아웃! 쓰리 아웃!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하나로 들어왔습니다. 삼 구 기다립니다. 낮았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 맞겠습니다. 사 구는 파울. 마운드에는 배영수 선수입니다. 볼카운트는 원 앤 투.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육 구 스윙 삼진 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장성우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구 리 세 개의 홈런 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백육십 킬로미터 빠른 공. 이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이루수 아웃, 투아웃. 칠 번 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이 리 다섯 개의 홈런 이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향해 Let's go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박종호.
맞는 순간 백 퍼센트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이 대 영. 타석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투아웃. 다음 타자는 최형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일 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삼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배정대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팔 리 여섯 개의 홈런. 이 구 맞겠습니다. 유격수 땅볼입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심우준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사 리 네 개의 홈런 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일 루수 잡았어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조용호 선수입니다. 초구 스윙 백육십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는 낮았어요. 볼카운트 원 앤 원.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백오십팔 킬로미터 빠른 공 원 앤 투. 사 구 타격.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석의 황재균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공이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황재균, 케이티의 황재균 화이팅!
초구입니다.
황재균, 케이티의 황재균
주자 뜁니다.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죠.
오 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 초구부터 배트 나갔습니다. 파울. 이 구 맞겠습니다.
오, 몸쪽으로 날아왔는데 맞지 않았습니다. 삼 구 맞겠습니다. 이 루 쪽 이 루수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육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초구 왼쪽 갑니다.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
지금은 투심이 가운데로 몰렸어요. 밋밋하게 들어가는 공을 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초구 몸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큰 거 한 방 조심해야 하는 선수죠. 어, 투수 입장에서는 볼 배합을 분명히 다르게 어, 가져갈 필요는 있습니다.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양준혁.
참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
삼성 라이온즈가 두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사 대 영. 팔 번 타자 박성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몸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타격 안타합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
타자 주자 이 루까지. 타자 주자 이 루에서 세이프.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한복판의 공이었거든요. 지금은요. 투수의 실투를 놓치지 않고 장타를 만들어냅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구 번 타자 박진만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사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선두 타자는 황재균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케이티의 황재균 화이팅!
이 구 맞겠습니다.
황재균
이 구는 헛스윙, 백오십육 킬로미터 빠른 공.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타석의 삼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뒷그물 맞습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스윙 삼진!
아, 오늘 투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어느 공 하나 그냥 던지는 공이 없어요.
사 번 타자 유환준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지금은 두 타자 모두 삼 구 승부입니다.
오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박종호 선수입니다. 아웃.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이 루 땅볼, 이 루 잡았고요. 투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
삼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좌익수 잡았습니다. 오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유격수 정면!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에서 아웃, 원아웃. 타석의 육 번 타자 장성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센터 쪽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 타석의 칠 번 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승리를 향해 Let's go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이 구를 때립니다. 포수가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석의 팔 번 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낮은 공 때렸는데요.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일 루 주자 삼 루. 삼 루에서 아웃입니다. 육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타격. 우측에 안타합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초구는 스트라이크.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삼루수가 잡아서 일 루로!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이승엽 선수입니다. 센터 쪽입니다. 아웃! 중견수 잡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칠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아웃! 호잉이 잡았습니다.
위기를 또 넘깁니다.
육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선두 타자 심우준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이 구는 몸쪽 백오십육 킬로미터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바깥쪽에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네 개째입니다. 일 번 타자 조용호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초구 때립니다.
초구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뒷공을 봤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
타석에 황재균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는 파울. 투구수는 쉰다섯 개. 사 구 좌측에 안타입니다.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삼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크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
타석의 사 번 타자 유한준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홈런을 날려버려 유한준, 케이티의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삼 구째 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삼 루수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사 대 일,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칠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박석민 선수입니다. 오늘 이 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함께하리 우리는 삼성 라이온, 들리는가 우리의 목소리,
변화구 스트라이크. 이 구 맞겠습니다.
지금은 아픈 부위를 맞았어요. 다행히도 보호대와 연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통증은 덜할 것 같습니다.
몸에 맞았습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박진만 선수입니다. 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박종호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노아웃의 이 루와 일 루. 잡아당깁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백오십 킬로미터 빠른 공. 삼 구째 좌측에 좌익수 앞에 안타.
패스트볼이 한가운데로 높게 들어갔어요. 타자들이 때려내기 가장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다음 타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느리게 삼 루 쪽으로 삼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아웃카운트가 순식간에 두 개. 그러나 한 점을 허용하게 됐습니다. 점수는 오 대 일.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일 루로 송구. 쓰리아웃. 칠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우리 모두 케이티 하나 되어 케이티 외쳐보자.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후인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케이티 우리 모두 케이티 하나 되어 케이티 외쳐보자.
우중간 쪽입니다.
케이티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우리 모두 케이티 하나 되어 케이티 외쳐보자.
케이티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찬스를 잡았습니다.
케이티의 장성우
육 번 타자 장성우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의 장성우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케이티의 장성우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승리를 위하여.
스트라이크 투. 육십오 구째 던집니다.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세이프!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맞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몸쪽 빠졌습니다. 백육십 킬로미터 빠른 공. 이루수 땅볼. 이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삼 루 이 루. 타석의 팔 번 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초구 몸쪽에 바짝 붙었습니다. 원볼. 이 구 바깥쪽 투볼입니다. 삼 구째 공 세 개가 모두 볼입니다. 쓰리볼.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옵니다. 쓰리 앤 원.
타자의 스윙을 봤을 때는 빠른 공 하나 딱 그려놓고 있었던 것 같아요. 공이 꺾이기 전에 배트가 돌아버렸습니다.
육 구를 때렸습니다. 이루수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케이티 위즈 구 번 타자 심우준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여섯 개째입니다.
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
팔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백오십 킬로미터 빠른 공 바깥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공 뒤로 빠집니다. 그 사이 일 루 주자는 이 루로.
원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삼 구 몸쪽 투볼 원 스트라이크. 사구째 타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아웃! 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칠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측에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이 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아웃! 홈에서 아웃! 스코어는 오 대 이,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타자 조용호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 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파울. 노아웃 일 루 찬스. 주자는 일 루. 이 구 낮았습니다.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삼 구째 바깥쪽 낮은 공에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잘 참아내면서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일 루 견제. 마운드에는 배영수 선수입니다. 일 루 주자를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 육 구 타격. 좌익수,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안타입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유한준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백오십팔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박석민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몸에 맞는 공을 얻어냈었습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구 번 타자 박진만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박종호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오 대 이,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호잉 선수입니다.
석점차 쉽진 않겠지만 우선은 출루가 되어야 합니다. 대체하네요.
삼성의 두 번째 투수 오승환 선수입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타석에는 장성우 선수입니다.
케이티 장성우,
초구 때립니다.
케이티 장성우,
파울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승리를 위하여.
느리게 일 루 쪽으로 일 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신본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아웃! 직접 베이스 터치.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